나누고자 하는 말씀의 주제는 떠나야 할 옛 삶, 따라야 할 새 삶입니다. 떠나야 할 옛 삶은 뭘까요? 그리고 따라야 할 새로운 삶은 뭘까요? 우리가 함께 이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함께 창세기를 쭉 보는데요. 창세기는 크게 두 단락으로 구분됩니다. 먼저는 1장부터 11장까지가 한 단락, 그리고 12장부터 마지막 50장까지가 두 단락, 두 번째 단락, 이렇게 해서 크게 두 단락으로 구분이 됩니다. 1장부터 11장까지는 가장 먼저 창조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창조인 인간이 죄를 짓고 그 자녀들인 가인과 아벨이 또 살인하는 죄를 짓고 온 세상이 죄로 부패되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 하시고 홍수로 심판하시고 심판 이후에 새로운 창조를 하나님이 다시 재창조해 가시죠. 그런데 여전히 인간은 죄를 버리지 못하고 하나님처럼 되겠다 하여 바벨탑을 쌓습니다. 여기까지가 첫 번째 단락이에요. 하나님의 창조와 인간의 죄를 다루는 가장 중요한 1장부터 11장까지가 있다면 그 다음 12장부터 50장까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소명의 말씀으로 시작하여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그 아들 야곱, 그의 아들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겠다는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내용을 담는 것이 바로 이 12장부터 50장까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1장부터 11장까지는 인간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지를 보여주는 말씀이 되겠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인간의 역사 속에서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변함없는 사랑을 12장부터 50장까지 우리에게 말씀해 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가운데서 보게 될 창세기 12장은 딱 그 두 번째 단락이 시작하는 아브라함의 부르심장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소명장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 12장을 우리가 함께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부르실 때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의 1절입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내가 난 곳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아멘. 떠나라 그리고 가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데 아브라함이 아니라 뭡니까? 아브람입니다. 아브람은 아브라함의 옛 이름입니다.
아버지라고 하는 아브, 그리고 높다, 존귀하다라고 하는 람이라는 뜻이 합쳐져서 아브람, 그러니까 높은 아버지, 존귀한 아버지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아브람이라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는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시죠. 존귀한 아버지라고 하는 이름 대신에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고 하는, 열국의 아버지라고 하는 아브라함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아브라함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살고 있는, 내가 태어난 그리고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살고 있는 곳, 고향이에요. 태어난 곳, 고향이자 친척들이 모여 사는 곳이에요. 아버지의 집, 혈육이 있는 곳입니다. 이곳들은요, 아브람이라고 하는 옛 이름을 지어준 곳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만난 시점으로부터 아브라함에게는 과거입니다. 옛날에 나에게 이름을 지어줬던 곳, 옛날에 나를 태어나게 해준 곳, 그곳에서 아브라함을 옛 이름을 지어준 그 자리에서 아브라함에게 떠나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 당시 이 사회는요, 씨족 사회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12장부터 50장까지를 족장사라고도 부르는데요. 씨족 사회예요. 족장들이 모여 사는 족장된 사회. 이 씨족 사회에서 같은 혈통의 가족들이 모여 살다 보니 가장 우두머리는 아버지입니다. 아버지가 왕이고, 아버지가 재판장이고, 아버지가 제사장이에요. 아버지가 최고예요. 그런 씨족사회, 아버지가 중심이 되어 사는 그 씨족사회에서 자녀가 없다, 근데 아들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요, 굉장한 실패한 인생이었어요. 저주받은 인생과 다르지 않았어요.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여기서 사래는 바로 아브라함의 아내입니다. 그러니까요, 아브라함은요, 자녀가 중요한 씨족 사회에서 자녀가 없는 실패한 인생의 그 자체였어요.
그런 씨족 사회에 아들도 없는 아브라함에게 가족들이 모여 함께 사는 그 사회에서 고향을 떠나라, 친척을 떠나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살던 곳을 떠나라, 친척을 떠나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떠나라는 말씀은요, 나를 보호해주는 울타리에서 떠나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너의 생명의 근원지에서 떠나라. 너를 태어나게 한 곳, 너에게 이름을 지어준 곳, 거기서 떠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의 근원지에서 떠나면 어떻게 됩니까? 죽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아브라함에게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죽어라고 하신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내가 너의 생명의 근원지가 되겠다. 내가 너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겠다. 그러니 너가 생각하는 그 생명의 근원지에서 떠나라. 너가 붙들고 있는 그 옛날의 이름에서 떠나라. 너가 버리지 못하는 그 옛날의 모습에서 떠나라 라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새로운 생명을 줄 것이고 내가 너에게 새로운 이름을 줄 것이니 나를 믿고 떠나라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아브라함에게 떠나라 라고 말씀하시고 나중에 아브라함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 사도행전에 보면요, 스데반이라고 하는 이 한 집사가 예루살렘에서 순교를 당합니다. 돌에 맞아 죽는 사건이 일어나요. 그러자 그때부터 수많은 이 기독교인들에게 박해가 가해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예루살렘에 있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박해를 이겨내지 못하고 다 흩어지게 됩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이 오늘날의 튀르키예, 옛날에 터키죠. 이 튀르키예 최동남쪽에 있는 안디옥이라고 하는 도시로 갑니다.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요, 하나님의 도우심 끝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을 듣고 믿게 됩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예루살렘 교회가 듣게 돼요. 그래서 바나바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제자를 그 안디옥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안디옥이 그곳에 가서 보고 한 사람을 요청해요. 바로 바울입니다. 이름이 바뀌기 전에 사울이었죠. 그 사울을 불러다가 둘이서 바나바와 함께 1년 동안 말씀을 가르쳐요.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안디옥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별명 하나를 붙여줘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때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생겨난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새로운 이름을 갖게 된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 이름은요, 바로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도 부르지만 뭐라고 부릅니까? 성도라고도 부르죠. 여러분, 성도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뭘까요? 바로 거룩한 무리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성도는요, 직분도 아니고 계급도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성도예요. 우리 자체가 성도예요. 목사도 성도의 일원이고 장로도 성도의 일원이고 권사, 안수집사, 서리집사도 다 성도의 일원이에요. 우리는 새신자, 이제 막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그냥 성도라고 부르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런 직분이 없는 사람을 그냥 애매하니까 성도라고 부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도가 왠지 직분이 없는 사람인 것처럼 생각하는데요. 성도는요, 거룩한 무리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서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거룩한 무리 자체를 성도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바로 그 새로운 이름이 주어진 거예요. 그리스도인, 성도라고 하는 새로운 이름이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 사람, 그리스도의 종된 사람, 거룩한 무리에 속한 사람, 우리에게 새로운 이름이 주어졌어요. 뭐예요? 그리스도인, 성도예요. 우리 옆에 있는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시작. 또 뒤에 있는 분에게 당신은 성도입니다. 시작. 여러분, 우리에게 송하종이라고 하는 부모님이 지어준 소중한 이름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롭게 지어주신 이름이 있어요. 뭐예요? 그리스도인 또는 성도라고 하는 새로운 이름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떠나라. 어디에서요? 하나님을 믿기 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이었던 그 삶의 이름에서 떠나라. 그리고 새로운 이름을 내가 너에게 지어주겠다. 내가 이제는 너희를 그리스도인, 성도로 새로운 이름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아브라함에게 떠나라라고 말씀하시고 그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2절부터 3절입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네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문장이 쭉 연결되어 있어서 구분이 어렵지만 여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은 총 7가지입니다. 잘 봐보세요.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 복을 주겠다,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복이 되게 하겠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주겠다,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겠다, 너로 인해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하겠다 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7가지의 복을 주세요. 어마어마한 복이에요. 우리가 그토록 원하고 바라는 복이에요. 매일매일 기도해도 또 기도해도 부족하지 않은, 받아도 또 받아도 또 받고 싶은 그 복이 지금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주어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 복의 내용을 가만히 자세히 보시면 말 그대로 약속입니다. 됐다가 없어요. 너는 복을 받았다가 아니에요. 너는 복이 됐다가 아니에요. 하물며 복을 받고 있다, 복이 되고 있다도 아니에요. 하나같이 복을 줄 것이다, 되게 하겠다, 복을 받게 하겠다라고 하는 모두가 다 미래형입니다. 과거형도 없고 현재 진행형도 아니에요. 모두가 다 미래형이에요. 그냥 약속일 뿐인 거예요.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지금 아브라함은 고향을 떠나서 살 수 없는 씨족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고향을 떠난다, 아버지의 집을 떠난다라고 하는 건 생명이 보장되지 않는 거예요. 함부로 떠날 수 없는 겁니다. 더군다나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어떤 몸입니까? 임신하지 못함으로 아이가 없었더라. 임신을 못할 몸입니다. 아이를 못 가져요. 생물학적으로 봐도 아이를 가질 수 없는 그런 몸인 겁니다. 그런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복이 되게 하겠다. 내가 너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면 내가 저주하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이 아브라함에게 여러분 어떻게 들릴까요? 과연 그게 현실적인 그 복으로 들렸을까요? 한 귀로 듣고 다른 귀로 흘려도 아무런 문제 없는 그런 지나가는 말에 불과하지 않았겠습니까? 이래도 그만 저래도 그만인 배부른 사람들이나 하는 그런 말로 들리지 않았겠어요?
이런 말들만 듣고 생각해 보면 떠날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7가지의 복을 약속하신 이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어떻게 할까요? 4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길을 떠났다. 롯도 그와 함께 길을 떠났다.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나이는 75이었다. 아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말씀하신 대로 길을 떠납니다. 지금까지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아버지를 따라다녔어요. 씨족사회니까요. 아버지가 가자 하면 가는 것이고 아버지가 멈추자 하면 멈추는 거예요. 아버지가 왕이고 아버지가 제사장이고 아버지가 재판장인데 아버지 말 안 들으면 죽는 거예요. 지금까지 아버지를 따라왔어요. 아버지를 따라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하란에 머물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그동안 너는 아버지를 따라왔느냐? 그러나 이제는 나를 따르라 하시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 아버지에게서 떠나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브라함, 믿음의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히브리서 11장 8절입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고 장차 자기 몫으로 받을 땅을 향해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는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했지만 떠난 것입니다. 아멘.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순종했어요. 어디로 가는지도 알지 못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떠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으면 일단 의심이 먼저 생깁니다. 충분히 검증을 해보고 확신이 들어야 우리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뭐라고 말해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라고 말하죠. 어른들 또 말해요. 식은 죽도 불면서 먹어라. 혹시라도 뜨거울까 입댄다. 아는 길도 물어보고 가라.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살면서 신중해서 손해본 것 있습니까? 신중하면 그래도 본전은 찾잖아요. 신중해서 선택하면 큰 손해는 안 보지 않습니까? 우리는 신중해요. 눈에 보이지 않으면 함부로 선택하지 않아요. 신중하니까요. 신중해야 하니까요. 신중해라. 신중한 사람이 되라. 오죽하면 이름을 김신중이라고 하겠어요.
신중한 것을 그렇게 우리에게 중요하다고 말하잖아요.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으면 함부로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요, 사람끼리 대할 때 모습이에요. 신중해서 손해볼 거 없다라고 하는 건 사람 대 사람끼리 이야기예요. 사람 대 사람끼리는요, 도장이 있어야 됩니다. 뭘 하나 찍더라도 도장을 찍어야 돼요. 사인을 해야 돼요. 증서가 필요해요. 계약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거래가 되는 거예요. 이 물건을 살 때 이 물건이 검증이 돼야 내 주머니에서 현금이 나오는 거예요. 현금이 나와줘야 물건도 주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데 줄게요, 줄게요, 백날 말만 해봐야 그게 거래가 되겠습니까? 그러면 뭐예요? 계약서 쓰죠. 그럼 주겠다는 계약서 써. 도장 찍어. 그래야 거래가 성사되지 않습니까? 그것은요, 사람 대 사람 의 이야기예요. 사람 대 사람은요, 언제까지나 계약관계입니다. 사람 대 사람은요, 언제나 확실한 그 검증이 돼야 이루어지는 관계일 뿐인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과 인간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관계는 그런 계약 관계가 아니에요. 눈에 보여야 믿고 검증이 돼야 지불이 되는, 물건 사듯이 현금을 주고받는 그런 거래 관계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관계는 언약 관계입니다. 약속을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는 거예요. 눈에 보여야 거래하는, 검증이 돼야 거래가 되는, 계약서가 있어야 거래가 되는 그런 거래 관계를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믿고 가는 언약 관계, 하나님의 약속, 말씀을 듣고 따라가는 언약 관계를 하나님은 우리와 맺고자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동안 우리는 어떤 관계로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왔습니까? 우리가 떠나 보내야 될 우리의 옛 삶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의 모습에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여전히 의심의 눈으로 거래관계처럼 하나님 보여주세요. 하나님 주세요. 현금을 주세요. 하나님. 땅을 보여주세요. 그래야 가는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라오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여전히 버리지 못하는 내 생명처럼 붙잡고 있는 그 고향과 같은, 아브라함에게 아버지와 집과 같은, 아브라함에게 친척과 같은 버리지 못하는 그 무언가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에서 떠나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준 새로운 이름 뭡니까? 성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그 새로운 이름으로 이제는 하나님과 언약의 관계를 맺으며 나아가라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 외에도 중요한 인물이 한 명 더 등장합니다. 누굴까요? 바로 롯입니다. 여기에 롯은요, 아브라함의 조카예요. 오늘 말씀의 맥락에서는 이 롯을 절대 놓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과 이 롯의 결과가 창세기 19장에 가면 상반되게 갈라지거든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듣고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약속을 받고 복을 누려요. 그런데 이 롯은 그렇지 못합니다. 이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 물론 우리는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아 롯도 여기까지 온 거 아닌가? 롯이 아브라함을 따라갔다라고 하는 건 롯도 믿음을 가지고 아브라함을 따라간 것 아닌가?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렇게 본다면 이 롯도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과 롯이 나중에 베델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합니다. 그런데 그때 아브라함과 롯이 굉장한 부자가 됐어요. 소와 양이 너무 많고 소와 양이 많다 보니 이 소와 양을 기를 수 있는 목자도 많아집니다. 그런데 그들이 베델에 도착했을 때에는 이미 베델의 원주민도 있었어요. 그러니 이방인인 롯이, 이방인인 아브라함이 그 원주민들의 입장에서는 좋아 보일 리가 없어요. 맨몸도 아니고 식솔도 많은데다가 소와 양도 많은데 땅은 한정적이고 어떻게 많은 그 짐승을 키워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다툼이 많이 생겨납니다. 아브라함과 롯 사이에서도 다툼이 생기고 아브라함과 롯의 각자의 그 소와 양을 돌보는 목자들 사이에서도 물을 차지하려고 풀을 차지하려고 다툼이 빈번하게 일어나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롯에게 우리 그냥 이제 헤어지자. 따로따로 살 길을 찾아가자. 같이 모여 살다가는 너도 죽고 나도 죽겠다 싶어서 헤어지자고 헤어질 결심을 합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말하죠. 조카 롯아, 너가 먼저 땅을 선택해라. 너가 우하면 나는 좌할 것이고 너가 좌하면 나는 우하겠다. 너가 보고 가고 싶은 땅이 있으면 먼저 택하여 거기로 가라 하고 아브라함이 롯에게 선택을 양보합니다. 롯이 고개를 들어 싹 둘러보니까요, 보기 좋은 땅이 있어요.
마치 에덴 동산과 같은 너무나 넓고 저기에만 가면 나의 수많은 이 식솔과 소와 양을 잘 기를 것만 같은 그런 물 좋고 산 좋은 곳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삼촌, 저 여기로 가겠습니다 하고 갑니다. 그곳이 어디예요? 소돔이에요. 나중에 그 소돔은요, 죄악으로 가득한 도시로 하나님께 심판을 받고 맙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겠고 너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다라고 왜 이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조카니까 싸우기 싫어서 그랬을까요? 그동안 싸운 것이 지긋지긋해서 이제는 싸우지 말자 하는 마음으로 그랬을까요? 물론 그랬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요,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말씀을 쭉 보면 그보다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어디로 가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가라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와서 내가 땅을 골라? 아니야. 어느 땅으로 갈지도 모르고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와서 이 땅이 좋아 보인다고 거기로 가 살겠어? 아니야. 그래, 너가 먼저 골라라 하고 선택지를 롯에게 준 것 아니겠어요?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땅의 선택권을 먼저 받아서 물 좋고 산 좋은 눈에 보기에 좋은 곳을 먼저 간 롯은 결국 그곳에 가서 멸망을 당하죠. 물론 소돔에서 살아나오긴 하지만요. 어떻습니까? 재물이 많아지자 태도가 달라지지 않아요. 아무리 아브라함을 따라 나왔을 때는 믿음으로 나왔다 할지라도 지금 와서 소와 양이 많아지고 식솔이 많아지니 땅을 본인이 눈에 좋은 곳으로 선택하지 않습니까? 자기 눈에 좋아야, 내 눈에 보기에 좋아야, 확실해 보여야, 물도 많고 풀도 많은 확실히 좋은 땅이어야 가는, 눈에 보이는 것을 선택하는 그 롯의 부족한 믿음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결과가 뭔지 또한 우리가 알게 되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고 확실해야 검증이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은 보이지 않고 가는 거예요. 바라는 마음으로 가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아도 따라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이에요. 우리가 버려야 할 건 그동안 내가 보고 믿고 따라왔던 그 옛삶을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믿음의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야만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믿기 전에 옛 삶에서 떠나고 하나님을 믿는 새 삶을 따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거래하듯이 계약서 쓰듯이 의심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 성도라고 하는 새로운 이름을 가지고 이제는 말씀을 듣고 따라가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 말씀을 읽고 우리 함께 오늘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찬양 가운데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여러분, 이런 찬양의 고백이, 이런 찬양의 삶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주님, 오직 주님의 말씀만 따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신앙의 고백이, 이런 삶의 고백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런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이 찬양의 고백 드리며 나아갑시다.